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모짜렐라 핫도그. 네, 모짜렐라가 튀어나왔어요. 얼마나 이게 어떤 거냐면요, 봉지가 이거였어요. 이거 모짜렐라 핫도그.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식혀 먹으면 맛있대요, 여러분들. 조리한 핫도그는 1분에서 2분 정도 식혀 드시면 더욱 바삭하게 먹을 수 있대요. 그러면 좀만 식혀서 천천히 먹죠. 네, 일단 우유 좀 마시면서. 네, 떵개는 오늘 친구 오랜만에 만나러 간다 했길래 만나고 온다 해가지고 오늘 디저트는 혼자 합니다. 네. 아, 짠 걸 먹어서 그런가 우유가 더 땡기네요. 5개 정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5개 정도. 5개 정도. 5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어디 거지? 어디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마트에서 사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가득 거예요. 생가득. 모짜렐라 핫도그 생가득. 네. 또 먹어볼까요? 여러분 설탕 찍은 거 좋아하세요? 뭐 좋아하세요? 소스 많이 가져왔는데 저는 일단 설탕 마구마구, 설탕 마구마구랑 다시 설탕. 제가 좋아하는 소스로 먹을 거예요. 딱. 딱. 두 가지만 일단, 케찹이랑 마요네즈. 케찹 마요네즈. 와. 와. 정말 꺼줄게요. 아, 장난 아니다. 보여요? 그죠? 진짜 맛있다 이거. 좀 더 식혀 먹어야지. 식혀야지 바삭바삭하대요.
치즈가 아주 그냥 가득 차 있네. 맞죠? 아, 맥락가 또 아니에요. 이마트에서 사왔어요. 햄 마지막에 있어요. 보이나요? 잘생겼는데요? 쫀쫀한 맛이에요. 분리 금방 끝났어요. 아까 신나게 놀다가. <clears throat> 여기 보이죠? 햄. 한 반씩 반씩 있는 것 같아요. 햄 반, 모짜렐라 반. 엄청 뜨겁다. 저는 오늘 어제 몇 시에 잤냐면요. 어제 한 2시에 잤거든요. 오늘은 잠이 좀 많이 안 와고 오늘 잠을 진짜 많이 잤어요. 피로가 쌓여가지고 한 번에 잤거든요. 오늘 잠이 전혀 안 오네. 광주에도 홈플러스 있잖아요. 개떡님 기분 왜 이렇게 우울할까요? 아, 그쪽이 기분이 우울한 거죠? 저는 기분 최고로 좋습니다. 핫도그 먹지 않습니까? 핫도그. 네. 모짜렐라. 와. 이번에 머스타드. 근데 찜닭을 다 먹었어요. 아, 역시 우유가 진짜 좋습니다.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모짜렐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터져버렸어요. 아니요, 강아지는요, 이름 까먹었어. 늘어나게 하려 했거든요. 근데 그대로 빠졌어요. 와, 늘어나게 하려 했는데 그대로 빠졌어. 네, 포메예요, 포메.
근데 개인적으로는 머스타드, 케첩도 뿌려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안에 소세지가 그거 알죠 여러분들? 예전에 막 100원짜리 소세지 막 조그만 거, 그거보다 좀 더 작은 거 들어가 있어요. 핫도그 사이즈가 그렇게 큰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요, 이 정도예요. 그리 크지 않아요. 저는 닥스 키워요. 강아지들이요. 오늘 신나게 놀았거든요. 산책해서 밖에서 엄청 놀아가지고 지금은 많이 피곤해요. 아, 이거 명랑 핫도그 아니에요. 이거 이마트에 샀어요. 이마트. 모짜렐라 핫도그라고. 핫도그가 안 큰 게 아니라 개떡님 얼굴이 큰 거래요. 아, 제 얼굴 말씀하셨어요? 아, 당연히 제 얼굴은 크죠, 제일. 제 얼굴이 제일 큽니다, 크기는. 그러면 세 가지에서 먹어볼게요. 여러분 어떤 소스에서 드시는 거 제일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요네즈가 제일 맛있거든요. 약간 핫도그가 살짝 텁텁하잖아요. 근데 마요네즈를 딱 해서 먹잖아요. 굳이 막 그 음료수를 안 먹어도 싹 내려가요. 아, 케첩을 좋아해요? 이거 많이 나오네. 코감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저도 예전에 코감기가 진짜 심했거든요. 병원 막 자주 다닐 정도로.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맛있어. 역시 세 가지 들어가야 돼요. 소스가 많을수록 좋아요. 하얀색이 마요네즈요. 네. 맞죠? 모든 거 다 뿌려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소식하신다고 조금만 먹을게요. 네. 치즈가 적지 않네요. 그래도 좀 많은 편이에요. 핫도그 광고 들어올 것 같다고. 좀 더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 다음부터. 그 다음 칠리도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명랑핫도그 사온 게 아니라요. 그 이마트에서 핫도그 사왔거든요. 근데 요새는 명랑 핫도그도 배달되는 데가 있어요. 저희는. 여러분 없나요? 개떵 형님 궁금한 게 있어요. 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저도 명랑 핫도그 중에서는 모짜렐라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는 되게 모짜렐라 많이 먹어요. 저도 오늘 핫도그 먹었어요. 와, 핫도그 많이 드셨네. 아, 노빵을 왜 맛없는 위주로 트냐고요? 아니, 노빵을 여러 가지 많이 틀어봤는데 말없이 먹는 게 그나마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그냥 아무거나 올려도 상관없는데 보시는 분들이 그걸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방송 독립할 생각 없냐고. 전혀 없습니다. 네, 단 1%도 없어요. 저 혼자 먹고 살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떵개한테 빌 붙어야 돼요. 네. 솔직하시네요. 아, 솔직해야죠, 사람이. 네. 우리 요나 누나 반가워요. 칠리까지 넣겠습니다. 칠리는 살짝 좀만 소스 많아서. 이렇게 이번에 네 가지요. 소스 더 많긴 한데.
다 식었네요 벌써. 아, 맛은 진짜 맛있다. 저는 개떵입니다. 네. 떵개는 친구 만나러 갔어요. 가끔 떵개도 뭐 친구 보고 싶다 하고 약속 있으면 뭐 갔다 와야죠. 물론 이제 살짝 어색하고 그렇긴 한데 개인적으로 또 할 일 있으면 뭐 대타로 형 아니겠습니까? 형이 또 이렇게 딱 해줘야죠. 맞. 설탕이 확실히 설탕 뿌려 먹어야지 맛있긴 해요. 확실히. 제가 예전에 떡볶이 소스에도 그거 뿌려 먹었는데. 저 핫도그 며칠 동안 먹고 싶었는데 못 먹고 있어요. 저도 한입 하고 싶네요. 뭐 때문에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친구 만나러 간다는데 연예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제가 떵개가 카톡을 보거든요. 여러분들 공용폰이라서 진짜 시청자들밖에 연락이 안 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궁금한 것만 오지 개인적으로 떵개한테 연락 온 게 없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저는 굴을 안 좋아해요. 저는 이거 먹고 나서 밖에 가서 운동하죠. 밖에 요새 날씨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요? 광주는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거의 가을 정도? 맞죠? 날씨 너무 좋죠. 날씨가 요새 많이 풀렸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굳이 막 에어컨 안 틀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아, 낮엔 덥고 밤에는 좀 추워요. 좀 다른 소스 먹고 싶네요. 아, 타르타르 소스 먹고 싶은데 타르타르 소스가 없어요. 이번엔 그냥 원조 그대로 케첩에만 먹을게요. 또 원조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케첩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이거 위에는 모짜렐라예요. 핫도그를 10개 샀거든요. 봉지에 5개씩 들어있는데 두 봉지는 샀어요. 근데 원래 5개씩 먹으려고 2개 샀는데 떵개가 친구 만나러 가가지고 5개만 샀어요. 5개만 샀어. 콜라 좀 먹어줘요. 분리랑 별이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자고 있거든요. 좀 이따 일어나면 제가 보여줄게요. 잠잘 때 깨우면 또 사람도 싫은데 강아지는 얼마나 싫겠습니까? 맞죠? 네, 팡파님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떵개님의 개떵님이 누가 형님이시냐고. 제가 2살 많아요. 저는 펩시를 잘 안 먹어요, 여러분들. 콜라 자체를 많이 안 먹어요, 배달 왔을 때. 근데 핫도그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우유보다는 확실히 콜라가 좋네요. 저 여자친구랑 1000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와, 1000일이면 몇 년이죠? 아, 2년 넘네요. 맞죠? 2년 하고 절반이네. 아, 3년이에요? 와, 대박이야.
저는 제일 오래 사귄 게 2년인데 장거리였거든요. 저는 광주에 살고 옛날 여자친구는 파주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막 3달에 한 번씩, 4달에 한 번씩 만났는데, 만났을 때 좋아야 되는데 항상 만나고 나서 다음날에 또 못 본다는 생각이 좀 커가지고 좀 슬펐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2년 사귀었었는데 만난 건 한 20번 되나? 그 이후로 장거리가 좀 힘들긴 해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녹화 끝.